먼저 고무로 된 화장실 슬리퍼입니다.
<laughs> 어디가?
슬리퍼가 마음에 들었던 제삐는 역시 보물창고로 직행합니다. 역시나 나머지 한 짝도 탐을 냅니다.
<laughs> 야, 이번엔 거기냐? 어딜 가게? 어딜 가, 어디가, 어디가? 야, 갖고 들어가게? <laughs> 야, 거기, 거기 구멍이 안 맞는데? 제삐야? 거기는 안 들어가, 임마. <gasps> Oh my God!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? 봐봐, 너는 왜 쫓아가? 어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 겁나 뛰어간다. 도둑 잡아라, 도둑놈이다, 도둑놈! 어, 물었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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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